One, 뺑! 자, 시작합니다. 아, 천일문 기본 이번에 드디어 개정이 됐습니다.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최고의 교재. 음. 또 열심히 또 강의해야겠죠. 열심히 강의해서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찍도록 할게요. 자, 원래는 이제 orientation 안 했는데, 이제 원래 이제 우리가 이제 영어를 정복하기 위해서 이 강의를 듣는 거잖아요. 뭐 정복이란 말은 좀 너무 거창하고 영어 시험 좀 잘 보려고. 그러면 마치 마치 이제 에베레스트 산을 오르기 위해서 셰르파, 이제 그냥 무턱대고 갈 순 없잖아요. 셰르파의 도움을 받아서 우리가 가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영어 목표하는 점수가 있으면 제가 그 가이드 역할을 하고자 orientation 영상을 간단하게 좀 준비해 봤습니다. 음. 세 가지 얘기할 거고요. 뭐 하는 거예요? 누가 들으면 좋아요? 어떻게 공부하면 좋은지 간단하게 얘기해 볼게요. 첫 번째, 뭐 하는 건데요? 시작합시다. 이제 여러분들이 보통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이나 아니면은 성인이지만 아, 이제 영어 좀 공부해 보려고 하시는 분들이 이 강의를 들을 텐데, 문법, 구문 막 이런 말 많이 들었단 말이야. 그럼 얘네들이 이제 차이가 뭐냐를 좀 간단하게 얘기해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문법은 그러니까 문장을 막 쪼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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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갠 다음에 성분 파악하는데 이제 좀 집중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를테면, 자, 여기가 관계대명사야, 여기가 주어야, 여기가 부사구야, 딱 여기서 이제 끝나는 거죠. 근데 구문이라 하면 뭐냐면, 자, 여기가 관계대명사인데 해석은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여기가 주어고 해석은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여기가 부사구고 해석은 이렇게 해야 돼. 즉 뭡니까? 읽는 데에 조금 더 이제 초점을 맞춘 게 구문이 되는 겁니다. 근데 무 자르듯이 나누는 건 의미 없고요. 당연히 둘 다 제가 핵심적인 거 다 가르쳐 드릴 테니까 뭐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어쨌든 이 강의는 한 문장을 정확하게 읽는 게 목표다. 문법적 개념을 더해서 요 정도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음, 설명했죠? 그리고 핵심 어휘도 놓치지 않고 설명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중요하다. 아, 이건 어휘적으로 너무 중요해 싶으면은 제가 다 전달할 거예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강의를 들을 때 단순히 뭐 구문적, 문법적인 것만 가져가는 게 아니라 not only A 이것뿐만 아니라 but also B 어휘적인 측면도 반드시 가져가셔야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아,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초보자인 걸 생각하고 이제 강의를 할 것이기 때문에 모르는 게 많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계속 반복해 드릴 거예요. 이게 중요해, 이게 중요해, 이게 중요해, 이게 중요해, 이게 이래서 그래서 중요한 거야. 인과적으로도 설명할 거고요.
설명했던 부분입니다. 누적 효과를 바라다 보니까 굉장히 천천히 나갈 수밖에 없어요. 동시에 강의 수가 좀 길 겁니다. 아, 그래도 이게 더 효과적이다 라고 판단을 해서 내린 결정이니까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마라톤이에요. 정말 긴 마라톤입니다. 근데 마라톤은 굉장히 힘들지만 완주했을 때 그 뿌듯함은 비교할 수가 없죠. 음. 잘 완수했다 싶으면은 기본적인 어휘량이 많이 늘어날 겁니다. 제가 계속 강조할 거니까요. 반복하면서요. 문법의 기본적인 출제 포인트도 당연히 설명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완강이 됐을 때 뭐 자연스럽게 문법 문제를 풀 수 있는 소양도 많이 길러질 겁니다. 한 문장에 대한 구조 파악뿐만 아니라 어떻게 읽는지 그거를 완성시키고자 하는 것이다. 됐죠? 그래서 이런 수업이고, 그럼 누가 들으면 좋은지 설명해 봅시다. 아, 자, 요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모두를 만족시켜 줄 수 있는 강의는 없어요. 그런 건 없습니다. 어, 제가 말하는 제스처, 그 제가 말하는 뭔가 행동, 말투, 그냥, 그냥 뭔가 자기의 기호에 맞지 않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어, 그런 분들은 죄송하지만 그건 어쩔 수 없는 거니까요. 어, 그리고 내가 지적 수준이 다른데 나한테 너무 어려운데 너무 어렵게 가르치는 거 아닙니까? 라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아, 저거 너무 쉬운데 아, 한 번만 가르쳤으면 되지 왜 두 번을 가르쳐? 이런 분도 있을 수 있고, 제가 죄송합니다만 모두를 만족시켜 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제가 이제 현장에서 가르친 결과 어, 가장 이게 효과적이야 라는 걸 제시하는 거니까 음, 잘 맞춰서 좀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어를 완전 처음 하는 초보자들은 불편할 수 있다. 음, 그분한테는 너무 어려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천일문 기본이 첫 번째 스타트로 있었는데 <laughs> 이런 분들을 위해서 요런 게 이제 좀 교재가 나왔죠. 천일문 입문이라며 완전 초보자들을 위한 강의가 어, 이제 몇 년 전에 나왔잖아요. 근데 제가 요거 강의 안 했거든요? 요거 할 거예요. 요것도 제가 강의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기본이 조금 나한테는, 아, 기본도 어려워요. 아, 그럼 그 수준은 어떻게 제가 설명해 드리냐면 이거 고일이다라고 명시해 두겠습니다. 그러니까 수학도 마찬가지잖아요. 수학도 중학교 수학이 안 되는 분들도 많, 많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공부를 거의 해본 적이 없는 거야. 그런 분들은 요거 들으시면 되는 거예요. 중학교 때 어느 정도 공부를 하신 분이 듣는 게 맞다. 혹은 이전에, 그러니까 어른인 입장에서 혹은 고등학교 입장에서 예전에 영어를 좀 했지만 너무 오랜만에 한다. 근데 다시 좀 해보고 싶다. 그런 분들이 들으면 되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어떤 영어 공부를 하든 간에 그게 토익이든 뭐 토플이든 기초공사에는 이거만한 게 없을 겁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공부하면 좋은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예습보다는 복습을 더 많이 하셔야 됩니다. 복습을 굉장히 많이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예습은 제가 천일문 완성에서는 여러분 예습해야 됩니다. 예습 안 하셨어요? 예습하셔야 돼요. 막 엄청 강조를 할 거고, 그리고 독해에서는 독해는 예습을 안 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아직은 그 수준이 유감이지만 아니잖아요. 복습을 하셔야 됩니다. 복습을 하셔서 머릿속에 꽉 cramming, 쑤셔 넣어야 돼요. 그래서 아는 게 많아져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보는 시야도 넓어지면서 질문을 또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마치 이런 거 있잖아요. 제가 질문하라고 아이들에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애들이 입을 꽉 다물죠. 음, 이러면서. 빨리 끝내고 싶은 것도 있겠지만 아는 게 없어. 아는 게 없으면 질문도 못해요. 음, 뻔한 질문조차 못합니다. 왜? 아는 게 없으니까요. 그래서 그럼 아는 게 만들어지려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머릿속에 우선 집어넣으셔야겠죠. 그렇게 한 다음에 이해력을 또 기르셔야겠죠. 그렇게 하려면 복습만 한 게 없지 않겠습니까? 복습하셔야 됩니다. 강의 듣는 게 전부가 아니다. 그러니까 수동적으로 공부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 앉아가지고 음, 강의 봤음, 이 강 볼까? 음, 삼 강 볼까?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요구하는 건 능동적인 공부 방식입니다. 능동적으로 머릿속에 꽉꽉 채워넣으세요. 막 집어넣어야지 어떡해. 언어적인 거예요. 언어적인 거는 그리고 단어적인 거 너무 귀찮죠. 죄송하지만 뭐 어쩌라고 해요. 그러니까 좀 방법이 없다는 얘기죠. 계속 머릿속에 집어넣으셔야 됩니다. 우선은요. 편한 길이 없어요. 어. 공부에 왕도가 없다. 이런 뻔한 얘기 들어보셨잖아요. 그러면 머릿속에 채워넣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 백지복습이라는 거죠. 백지복습이 뭐예요? 백지복습. 말 그대로 백지복습이라는 건 백지를 펴놓고 여러분들이 얼마나 알고 있는가를 처음부터 끝까지 써 내려가는 방식이죠. 우리가 보통 사회 공부할 때나 과학 공부할 때는 백지복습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백지 펴놓고 어, 사회 뭐 배웠지? 어, 대단원 뭐 있고 소단원 뭐 있고 여기 핵심 내용 땅땅땅 있고 여기 주의할 점 요거 있고 그 다음에 이 단원 뭐 있고 대단원 소단원 이렇게 하잖아요. 영어 공부는 왜 그렇게 안 하냐는 거예요. 그렇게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저도 경험자로서 경험자로서 이거만한 공부 방법이 없습니다. 저도 이렇게 해가지고 영어책을 다 외웠었거든요. 어, 그렇게 하시면 정말 효과가 좋을 겁니다. 백지복습하셔라. 그럼 뭘 백지복습하냐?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죠. 완벽하게 모든 걸 할 수 있는 사람은 사실 드물 겁니다.
기본적인 줄기, 기본적인 큰 줄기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개념 복습하셔야 된다는 거죠. 어. 그리고 시험 포인트. 시험 포인트는 뭔지는 제가 중간에 설명해 드릴 겁니다. 아, 여기에서는 이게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서는 이게 중요한 거고 헷갈린 거예요. 이런 것들 설명할 건데 여러분들이 술술술술. 제가 가장 싫어하는 것 중에 뭐냐면 제가 물어봐요. 야, 너 그거 알아? 그럼 애들이 말합니다. 알아요. 보면. 보면 대충 알아요. 설명해봐. 아, 몰라요. 그냥 보면 알아요. 이런 것들. 아, 물론 이렇게 무리하게 말하는 친구들은 없었지만 그러니까 대충 이제 설명은 못해. 하나도 못해. 근데 보면은 뭐 대충 알겠대. 그냥 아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수동적으로 공부해서는 조금만 비틀어도 여러분 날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여러분들은 틀리게 되어 있고 그 시험지를 보고 여러분들은 아, 실수했네 이러면서 또 공부를 안 하게 된다면 악순환이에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된다 이거죠. 시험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정말 술술술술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남에게 아, 요건 요거야. 요건 요거지. 아, 요거 조심하라고 했는데 아하, 안 걸려들지. 이렇게 능동적으로 여러분들이 되셔야 된다. 최고의 방법, 백지복습이다라는 거죠. 수동적으로 공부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소위 말하는 실수에 다 걸려드는 겁니다. 아, 요게 이제 또 부가 자료가 있고 또 천일문 기본은 또 이제 서점에서 따로 살 수 있는 워크북이 하나 있습니다. 세듀북이라는 데에서 다운받는 방법이 있고 서점에서 또 다른 책을 사는 방법이 있는데 음, 둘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거기에 따른 공부 방법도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부가학습지를 활용한 방법인데 이건 어디서 다운받으시면 되냐면 여러분들이 네이버 있잖아, 네이버. 네이버에다가 세듀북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 책의 출판사가 나옵니다. 어. 그럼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귀찮아하는 회원가입을 하셔야겠죠. 회원가입을 하신 다음에 여기 자료 어, 얻을 수 있는 무료입니다. 어. 그래서 그거를 다운받아서 활용하면 됩니다. 근데 자료가 많을 거거든요. 그럼 우리 또 많은 거 복잡하고 싫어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부가학습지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몇 가지가 있다고요? 두 가지가 있어요. 둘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본문 말하기 영작연습지라는 게 있고 두 번째는 해석연습지라는 게 있습니다. 둘 중 하나를 여러분 기호, 수준에 맞춰서 선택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본문 말하기 영작 연습지의 특징은 뭐냐? 쓰는 게 많아. 쓰는 게 많아. 근데 쓰는 게 많지만 초보자여서 내가 영어에 익숙하지 않아. 좀 많이 봐야 될 것 같아. 내가 고생을 좀 더 해야겠어. 그럼 go go. 해석 연습지는요. 어느 정도 수액, 수업 이해가 잘 되는 것 같아. 내가 그렇게 엄청 고생할 필요는 지금은 없는 것 같아. 어, 막 쓰면서 엄청나게 노가다 막 그런 필요 없는 것 같아. 그럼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 할 필요 없고요. 둘 중 하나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조금 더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처음에 본문 말하기 영작 연습지입니다. 이거예요. 이걸 다운로드, 다운로드 받아보시면 스텝 일, 이, 삼로 나와 있거든요. 스텝 일, 스텝 이, 스텝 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럼 스텝 일이 뭐냐면 한글 해석 나와 있죠. 한글 해석 나와 있고요. 영어 문장이 있는데 영어 문장이 빵꾸가 부분 부분 뚫려 있습니다. 핵심 단어, 핵심 부분에만 좀 빵꾸가 뚫려 있죠. 사실 여러분들이 초보자분들이 할 것이기 때문에 암기 못 하겠죠. 베껴쓰기 할 거예요, 아마. 근데 괜찮아요. 뭐라면 여러분들이 의식해서 베껴 쓴다면. 의식해서 베껴 쓴다라는 건 아, 여기가 주어지. 아, 요 단어 맞아. 이거 중요했는데. 아, 여기가 그래서 일형식이구나. 의식하면서 여러분들이 쓰는 거예요. 절대 이러시면 안 됩니다. 엠피쓰리 들은 다음에 그런 수동적인 공부 방법이 망치는 거라고. 그거 하지 마. 그냥 시간 버리는 거야. 롤이나 한 판 하세요. 그럴 바에는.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베껴 쓸 거예요. 괜찮아요. 근데 의식해서 쓰시라고요. 의식해서, 능동적으로, 머리를, 마음을 다해서. 공부 재미없는 겁니다. 그다음 두 번째, 스텝 두 번째는 뭐냐면요. 이제 영어 단어가, 영어 단어들이 이렇게 분리돼 있어요. 하나하나 다 분리돼 있습니다. 그럼 이걸 뭐 하는 단계예요? 이 영어 단어 분리되어 있는 걸 완성시키면 되는 겁니다. 단어, 퍼즐 맞추기. 아, 얘가 주어고, 어, 이렇게. 사실상 스텝 이도 여러분들은 많은 부분 베끼겠죠. 근데 어떻다고요? 의식해서 여러분들이 아, 여기가 주어가 이래서 만들어지는 거구나. 이렇게 써야 되는 거구나. 의식해서 하면은 괜찮다고요. 스텝 쓰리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스텝 쓰리는 뭐냐면 한글 해석이 나와 있습니다. 한글 해석이 나와 있고 이건 뭐예요? 아예 이제 영작을 여러분들이 완성을 시켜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부분 부분 조금 다르죠. 그런데 설령 여러분들이 베끼면서 할지라도 의식만 들어가 있으면, 능동적으로 하면 괜찮다. 수동적으로만 하지 마라. 이런 차이가 있다는 거. 그 다음에 해석 연습지 같은 경우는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배웠던 영어 문장 그대로 들어가 있고 밑에 빵꾸만 뚫려 있어요. 그럼 뭐 하시면 되냐? 해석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우리 이거 수업 뭐예요? 어떻게 한국말로 이해할지가 목표잖아요. 이 수업에.
단순히 여러분들이 제가 읽어주는 거랑 여러분들이 스스로 해보는 게 너무 다르다라는 거죠. 그 제가 하나하나 다 읽어드릴 거거든요. 되게 쉬워 보여요. 막상 시켜보잖아요. 모른다니까? 제가 아까 전에 뭘 싫다고 했어요? 아, 대충 보면 알아요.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한국말로 써보시는 걸 권장해드립니다. 그러면 생각보다 많이 막힐 거예요. 그걸 극복하는 과정을 지금 이제 수업에서 연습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 여기가 주어고 여기가 수식어구고 아, 이래서 이런 식이구나. 아, 이거 동의어 뭐였지? 아, 이거 단어 조심하라고 했는데 이런 것들 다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더더더 또 자세하게 또 말씀드릴게요. 아, 자세하게 자세하게. 본문 말하기 영작 연습지 스텝 일, 이, 삼 있던 거 아까 전에 그거 활용하겠다. 다운받아서. 그럼 요렇게 들으시면 됩니다. 수업은요, 주 삼 회 권장입니다. 추천. 그러니까 마치 학원 다닐 때도 보통 이제 학원 세 번 다니잖아. 그런 것처럼 주 삼 회 들으시고 사 회, 오 회 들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삼 회가 기본 권장이고요. 그다음 복습은요. 당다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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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 당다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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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일 다음날 주말 복습 시스템을 설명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당일 다음날 주말 나와 있죠. 어떻게 공부하면 좋은지 말씀드릴게요. 당일날 수업 끝났어. 네, 여러분들 공부 진짜 잘 까먹는 거 느끼시죠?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여러분 사 일 전에 먹었던 점심 메뉴 기억하십니까? 사 일 전이에요. 아, 머리 엄청 써야 되죠? 우리는 먹으면 행복하지 않아요? 그죠? 탄수화물 확 먹으면 기분 좋잖아요. 근데 그렇게 기분 좋게 먹었던 음식마저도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공부 재미없다고 했잖아요. 억지로 할, 공부 재밌어서 하는 사람들은 박사 될 사람들이고, 근데 우리 대부분 그런 사람들은 아니잖아요. 억지로 그냥 하는 겁니다. 이 억지로 하는 공부가 기억에 남겠습니까? 안 남아요. 뭐, 억지로 쑤셔 넣어야 되는 거예요, 원래. 그러면 억지로 하는 건데 얼마나 빨리 까먹겠습니까? 여러분 끝난 다음에 바로 복습하셔야 됩니다. 수업 끝나자마자 책을 덮는 게 아니라 수업 끝나자마자 바로 조금만 더 보시라고요. 더 붙잡아. 강의는 내가 끝난 거지 여러분들이 끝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수업 들은 다음에 바로 뭐 이거 하시면 되잖아요. 옮겨 적으면서 의식적으로 아, 이게 중요했지. 다시 한번 점검해 보는 겁니다. 다음 날이 됐습니다. 당일 다음 날이 됐습니다. 뭐 스텝 투를 하시는 겁니다. 스텝 투를 하면서 동시에 뭐를 하시냐면 문법 백지복습 중요하다며 하는 거예요.
아, 우리 일형식을 배웠지? 일형식은 뭐였지? 일형식은 요렇게 나오는 거였어. 아하, 그다음 이형식은 요렇게 나오는 거였고.
이렇게 백지복습.
그리고 어휘 놓치지 말라고 했죠. 제가 중요한 어휘들 설명해주면 그 노트에 적으면서 공부하면 되잖아요. 노트에 적기 싫은 사람들은 뭐 다른 수단을 써도 괜찮아. 어쨌든 외우시라고. 아, 저는요 티엠아이입니다. 어, 굉장히 의외로 엠비티아이가 앞이 I로 시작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쓰면서 외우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음, 전 쓰면서 외워요. 지금도. 어쨌든 외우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주말이 됐죠? 주말이 됐으면 스텝 쓰리를 하시면 됩니다. 스텝 쓰리를 하시고 이제 또 백지 복습하시고 핵심 어휘를 다시 한번 복습해주면 기본적으로 삼 회독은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삼 회독이 뭡니까? 수업 들었으니까 사 회독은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음? 그래서 요렇게 좀 해주시면 좋겠다. 본문 말하기 영작 연습지 였고요. 이번엔 이제 해석 연습지를 활용하는 경우입니다. 역시나 주 삼 회 권장, 그 이상 들어도 상관은 없고요. 당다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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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 봅시다. 당일날 수업을 듣고 아, 좀 요 단어가 눈팅이 좀 걸리긴 하지만 눈팅이든 어쨌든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는 간단하게 좀 집중해서 복습을 해주십니다. 간단한 시간이지만 집중해서 복습을 바로 해주시는 거예요. 원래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 수업 끝난 다음에 바로 또 그렇게 복습한 다음에, 예, 그런 다음에요. 여러분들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한 습관은 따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 다음날 꼼꼼하게 해야겠죠? 다음날? 다음날 꼼꼼하게 하기 위해서 보는데 어, 뭐 여러분들이 어떤 수준인지 모르겠지만 이게 쉬운 문장들이 중간중간 껴있어요. 뭐 그런 것들은 아, 난 요건 복습 안 해도 되겠다. 그런 건 패스 되겠죠. 근데 내가 몰랐던, 조금 더 집중해야 했던, 선생님이 강조했던 이런 것들은 좀 꼼꼼하게 봐야겠죠. 그 다음 아까 전과 마찬가지로 문법 개념 백지 복습하고 중요한 단어는 꼼꼼하게 쓰면서든 뭐 퀴즈 통해서든 암기하셔야겠죠. 그 다음 주말에 주말에 그 인쇄했던 복습 프린트 있죠. 해석 연습하는 거. 주말에 하는 거예요. 주말에. 다시 한번 백지 연습, 핵심 어휘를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해석 연습지는 요렇게 하시면 되겠다. 그리고 이제 아, 나는 서점에서 또 책을 사가지고 그 워크북으로 하겠다. 선생님, 그 워크북의 차이점이 뭐예요? 물어보신다면 예문이 다릅니다. 예문이 달라요. 그래서 그러니까 아까 전에 했던 본문 말하기 이거하고 해석 연습지 같은 경우는 본문이 문장이 똑같았잖아요. 근데 추가 워크북 개별 구매하셔야 됩니다. 따로 사셔야 돼요. 얘는 아, 문장은 다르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아, 좀 더 어드벤처하게 다른 문장들로 적용 연습해볼까 싶으면 저거 하면 되는 겁니다. 뭐 선택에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것도 어떻게 공부하냐?
이거를 선택해서 공부하려고 하면은 역시나 당다주만 보시면 되는데 당일, 다음날 다 똑같아요. 주말만 다릅니다. 뭐만 달라요? 추가 워크북을 샀다라는 것만 다르죠. 뭐랑 비교해 봤을 때? 해석 연습지랑 비교해 봤을 때. 보이죠? 다 똑같아요. 요것만 달라요. 알겠죠? 자, 주의드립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강의 길 거예요. 네, 계속 말해야 되니까. 음. 원래 세상의 모든 것이 한 번에 끝나면 얼마나 좋아. 근데 한 번에 그냥 공부한 거 가지고 딱 끝날 것 같았으면 사실 이 강의 듣지도 않았을 거예요. 학교에서 수업 듣는 걸로 충분했었을 테니까. 이거 되지 않은 거 알죠? 그래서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지만 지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마라톤이 가볍지는 않잖아요. 제발 존 버, 존 버 정신 아시죠? 사람 이름 아니잖아요. 존 버티는 정신, 존 버티는 정신, 존 버티는 정신, 존버 정신을 필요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케이스가 이제 두 가지가 좀 될 것 같은데 이해가 잘 되는 경우가 있고, 아, 이해가 좀 안 된다 이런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이해가 너무 잘 돼요. 어, 선생님 thank you thank you야. 그럼 이런 경우는 챕터 팔까지만 가정법이거든요. 가정법. 그럼 가정법까지만 열심히 좀 공부하세요. 가정법까지. 어, 가정법까지 정말 열심히 꼼꼼하게 공부하신 다음에 이제 뭐랑 병행하신다? 독해를 병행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한 문장 열심히 공부하는 거 좋은 일이지만 여기서 끝나시면 의미가 없다. 결국 완성은 독해에서 시켜야 돼요. 독해로 시켜야 되기 때문에 아, 나 이해 잘 된다. 독해랑 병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천일문 기본에 맞는 교재는 당연히 기출이 최고죠. 자이스토리 기출, 자이스토리 기본이나 혹은 완성 정도가 좋습니다. 그럼 얘가 고등학교 일 학년, 고등학교 이 학년 수준의 독해거든요. 혹은 아, 선생님 아직까지는 독해 뭐 중요한 건 알겠는데 길고 많아서 좀 겁나고 벅차요. 좀 많거든요, 양이. 그렇다 싶으면 매삼비 이런 거 있잖아요. 어, 매삼, 매삼영인가? 매삼영. 어, 매일 세 개씩 하는 뭐, 뭐 그런 거. 짧은 거 선택하셔도 되고 어쨌든 독해를 병행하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해가 안 된다면 어쩔 수 없습니다. 반복해서 듣든지 질문을 막 남기세요. 천일문만 하시고 천일문과 어휘만 병행해서 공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할게요.
이게 뭐 하는 수업이에요?
한 문장을 정확하게 문법에 따라 읽자. 누가 들으면 좋아요? 중학교 수준은 이해하신 분이라면. 영어를 아예 모른다. 그럼 천일문 입문을 하시면 됩니다. 학습 방법은요. 예습보다는 뭐? 복습을 하되 백지복습 해라. 다음 두 번째, 최소 주 삼 회 당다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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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 그리고 부교재를 활용하든 쎄듀북에 가서 다운받든 둘 중 하나를 선택해라. 챕터 팔 이후에는 독해와 병행을 권장해 드린다. 만약에 어우씨, 그럼 이해가 안 된다. 그때는 천일문하고 어휘만 제대로 해라. 자, 누구나 그럴듯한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친절하게 orientation을 해드렸지만 어우씨, 좋아, 강의를 들어볼까 했지만 항상 조회수는 앞에 것만 높죠. 이거가 어 뭐 모든 강의가 별반 다르지가 않습니다. 부디 얼마나 살아남을지 모르겠지만 최종 끝까지 함께해서 마라톤의 끝, 완성, 그 완주의 기쁨을 함께 누렸으면 합니다. 모르면 언제든지 질문하시고요. 방향성 같은 것도 질문하셔도 제가 최대한 열심히 도와드릴 테니까 한번 가보자고요. 수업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